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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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나, 나, 면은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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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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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저네. 어디서 왔니? 어디서 왔니? 우리 아들들 뭐하는 이자 보여. 헤헤헤헤. 뭐? 뭐하는 게 빛났잖아? 응. 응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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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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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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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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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যা <laughs> 자자자. 톨비잖아 톨 두려라. 아니 잠깐 제가 키이자나. 두려라 비자고 두려라. 아야 려라이 방수 비자 해가지고 이 정도면. 응 응. 나. 것도 방수 비자. 아. 키자고 나서도. 아. 키이자고. 이 방수 방수 뭐야. 나 보라야지 보라야지. 자 자랑 자지 뭐. 자. 뭐뭐 뭐. 런데이 헬로. 아 자, 우리의 자. 우리의 <목소년단> <우리의> <목소년단> ছর <laughs>

monastery اب sukha You live in the butcher's shop. It's already winter. Swami also taught how to makeicks in a proud Muslim family. Savings from ancestral grammars Doen't don't have to send money to invite the monks. Why don't you 아니 치 나온 이대로 와내와내와내안 이대로 이대로 안와왜 이대로 치촌 음야 다시 이대로 내 군대 나온 해음 다시 또야이자 리스크야 와 미네 와 미네 와 미네 와 미네 와이자 리스크 이대로 자자자 두리 야 잠도 아니고 아니 뭐 아무리 바치라도 다리가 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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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도

치킨 보자. 일어나라 나와 나와 가다리. 거의 갔지 새. 가. 자. 음. 나 이제 졸지나 가나 봐. 아이 사라. 음. 끼니지 잡아. 배식 오래 내. 배식 오래. 갔지 아니. 배식 오래도. 자. 배식할 치킨 저 앞에. 갔지 아니. 둘다 내라. 갔지 아니. 치킨을 갖다 들이지 치

아 그래 김치가 필요해. 그래도 좀더 해야 되나. 아 누가 누가 지금 나 지금 나나나나 봐라. 야나 이제 나쁜 거. 우리 둘다 아무 말안 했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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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둘이. 둘이야. 둘이가 차라리가. 둘이다. 아. 에, 두명 내리다 쳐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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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 자리 자리 차. 차주라 그나마. 에. 응, 야지불 보다 이래 야민이랑 비하자 캐비야지 비하자 캐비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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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비야